안녕하십니까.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편백가구 전문업체인 편백나라가 성남시 중원구 모란역에 위치한 뉴코아 아울렛 모란점 지하 일 층 이벤트홀에 상설 전시장을 개관했습니다. 지난 일 일 문을 연 편백나라 상설 전시장엔 편백나무로 제작된 각종 가구와 도마, 편백 가습기, 소파 등 다양한 생활용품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시되는 상품 중 편백향을 맡으며 반신욕을 할 수 있는 편백 반신욕기가 눈길을 끕니다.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편백 반신욕기는 반신욕을 하면서 독서나 스마트폰을 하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실용 제품입니다. 중국산에 점령된 중국 도마가 아닌 편백 도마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제품인 편백 도마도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편백과 황토의 체취를 느낄 수 있는 편백 황토 침대와 편백 소파도 전시되고 있습니다. 편백나라의 이번 상설 개장에 대한 의욕도 남다릅니다.
순수 원목으로 만든 편백 가구를 최상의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도마부터 시작해서 반신욕기, 편백 침대, 황실에서 사용하던 황토 침대, 이렇게 매방을 해주신다면 최상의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브리핑 이나영이었습니다.